네, 제21대 대통령 선거 이제 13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주요 후보들 최대 승부처로 꼽히는 수도권 표심 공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슈앤포커스 문학진, 안형환 전 국회의원과 함께 대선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13일 앞으로 선거가 다가왔습니다. 주요 후보들의 선거 전략이라 할까요? 이 부분을 좀 먼저 좀 점검을 좀 했으면 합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는 오늘 인천 지역에서 유세전을 펼치고 있고 저녁에는 자신의 지역구 계양구에서 유세를 마무리 지을 그럴 이제 계획이고요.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낙관론 경계령이라고 할까요? 이런 지침을 내려놓은 상태고 징계까지 엄포를 놨습니다. 너무 이제 낙관론을 이제 심하게 얘기하면은 안 된다는 입장이고 일각에서는 이제 부자 몸조심이다 이제 이런 평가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이제 굳히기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근데 뭐 도화 언론들의 표현이 방금 앵커 말씀하신 것처럼 부자, 뭐 몸, 뭐 숙이기 뭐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찌됐든 각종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많은 차이로 앞서 있는 것은 현실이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 내에서 너무 과도한 자신감을 보일 경우 지지자들이 뭐 뻔한 선거 굳이 내가 투표장에 나갈 필요가 있느냐 라면서 지지자들의 투표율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어떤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역시 말실수입니다. 이제 선거 막판이 될수록 뭐 지금은 우세인데 막판 변수는 결국은 말 한마디 한마디 뭐 극단적으로 말해서 노인 비하라든지 여성 비하라든지 뭐 이런 식의 비하, 특정 계층, 특정 직업군에 대한 비하 발언이 나올 경우에 빚어질 타격 이런 것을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결국은 선거는 이렇습니다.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투표장에 많이 나오고 상대방을 지지하는 유권자들이 투표장에 안 나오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예. 예.
아주 단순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그다음에 중도계층이 어느 편을 손 들어주느냐 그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지금 어찌됐든 지지자들을 결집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지금 이제 국민의힘당 입장에서 보더라도 뭐 투표장에 안 나겠다는 유권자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이제 그들을 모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집토끼를 일단 잡는 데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샤이 보수층도 좀 있다고 보십니까?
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여론조사에서 자신 있는 후보, 특히 이제 앞서 나간 후보의 지지자들은 열심히 표현을 하거든요.
예.
이제 일종의 그 심리학 용어는 밴드웨건 효과라고 그러죠. 뭉쳐지고 몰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 후보가 또는 주제가 자신이 없는 경우에는 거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론조사에서. 그러니까 이제 여론조사에서 잡히지 않는 층이 분명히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층이 투표장에 나올 건지 안 나올 것인지는 이제 앞으로 지금도 국민의힘 주자 또는 국민의힘의 그 선거 전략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변화가 있겠지요.
예. 예, 알겠습니다. 문 의원님 어떻게 지금 평가하십니까? 지금 낙관 경계령까지 내려진 상황인데요.
제가 벌써 얘기한 지가 제법 된 것 같은데 아마 지난주 우리 이 시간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시중 여론을 보면 뭐 제가 보더라도 <laughs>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별로 6월 3일까지 꼭 가야 되나 싶은 판세가요.
예. 예.
그렇게 보여요. 왜냐하면 이 국민의힘이 뭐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뭐 한동훈 전 대표도 나서고 지원 유세, 뭐 홍준표 전 대표 전 후보 경우에도 뭐 하와이에서 그 김문수 후보 지지한다 뭐 이런 <clears throat> 메시지를 냈다고 하는데 좀 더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예.
그 판이 이 선거라는 게 이게 뭐라 그러죠? 우리 영어는 우리 안형환 전 의원이 잘 알 텐데 <laughs> 밴드웨건인가요?
예.
이게 쫙 가는 대로 이제 그 표가 쏠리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번 6.3 대선판을 보면 꼭 무슨 이재명 후보가 탁월하게 무슨 국가적 비전을 국민들한테 그 임팩트 있게 내세워서라기보다 민주당이 그랬다라기보다 그 상대 지금 뭐 양당 구도 아닙니까?
일종의 네.
상대당인 국민의힘이 작년 12월 3일 이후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들이 이게 전혀 저 당이 지금 지난 3년 그 집권 여당 했던 그 당 맞아 하는 말하자면 거기 이제 뭐 보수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민주당은 이제 다소 진보 쪽이고 다소 그 합리적인 보수 성향을 가진 유권자들.
예. 예.
그러니까 뭐 흔히 얘기하는 아스팔트 보수 말고요. 무슨 뭐 전 무슨 목사 뭐 전 무슨 무슨 일타 강사인가요?
예.
이런 사람들 이 하는 그 광화문 집회, 여의도 집회 거기에 모였는 사람들 말고 정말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그 정말 자기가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보수라고 자칭했던 국민의힘이 작년 12월 3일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보여주는 모습이 과연 저 집단에다가 내가 표를 줘야 돼? 하는 거를 불식을 못 시켰어요.
네.
지금 이 시각까지도. 뭐냐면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하는데 계엄 탄핵 그다음에 윤석열.
네.
이거에 대해서 그 강을 못 건너고 그 벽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지금까지도 김문수 후보부터 못 보이고 있잖아요.
네. 네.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 적의 실수로 이재명 후보가 어디 뭐 며칠 전에 그런 얘기했대. 가만히 있어도 적이 자빠지면 우리가 이긴다. 지금 딱 그 형상이라.
네. 네.
그래서 지금 지금 그 낙관 경계령 민주당에 내리는데 그야말로 이건 부자 몸조심이죠.
알겠습니다.
거의 판세는 붙여져 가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뭐 김문수 후보 뭐 갈 길이 아주 바쁩니다. 집토끼도 잡아야 되고 산토끼도 잡아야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이제 수도권 오전에 방송기자클럽 토론에 이어서 오후에는 이제 수도권 유세에 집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유세 어제부터 합류를 했고, 또 홍준표 후보 전 시장도 선대위 합류는 거절했지만 어쨌든 뭐 김문수 후보 지지를 선언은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전병헌 대표와도 이제 손잡으면서 새미래민주 반명 빅텐트에 이제 물꼬를 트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부분들이 좀 지지율에는 좀 영향을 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지지율에 영향을 주기를 뭐 저는 뭐 바랍니다만은 사실 유권자들 마음이 쉽게 변하기 어려운 게 정치 현실입니다.
네.
역대 선거에서 아직 지금 뭐 2주일 이상, 2주일 남았죠. 2주일 남았습니다만은 네.
13일 남았습니다. 예.
보통 역대 선거에서 투표일 일주일 전에까지 여론조사가 발표가 됩니다.
네.
공표할 수 있고 그 이후에는 발표가 안 되죠.
그 이후에 깜깜이죠.
그런데 일주일 전에 발표된 여론조사와 달랐던 경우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사이에 여론의 변화, 많이 변화가 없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지금 또 2주일 이상 남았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든 뭐 한동훈 전 대표가 유세에 합류한 건 당연한 일이죠.
예.
처음부터 합류를 했어야지요. 늦었죠. 그게 이제 국민의힘당의 지금 한계입니다. 홍준표 대표도 당연히 유세 참여하고 지지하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국민의힘당의 한계입니다. 한국 정치를 우리가 실축 정치라고 합니다.
예.
상대방의 실축에 의해서 지금 상황은 상대방 실축에 의해서 3대0 경기가 되고 있지 않은가 뭐 이런, 만에 하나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그 원인 제공은 다 국민의힘당에서 한 겁니다. 왜 계엄령을 해서 또 왜 탄핵을 하고 뭐 또 후보 선출 과정에서 저런 잡음을 일으키면서 스스로가 자멸했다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뭐 상대방의 실축에 의한 승리, 이게 현재 한국 정치의 모습이고 그 모습을 이번 대선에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두 분께서 뭐 비슷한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최근에 어쨌든 김문수 후보의 일련의 어떤 그런 집안 단속이라든지 또 외연 확장을 위한 노력, 이런 부분들이 좀 결실을 거둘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것도 아까 얘기했듯이 만시지탄인 느낌이 짙어요. 지금 사회자 말씀하신 한동훈 전 대표 이제 선대위 합류 안 하고 지금 이 시각까지는 그냥 그 지원 유세 지방에서 부산에서 아마 시작을 한 것 같은데요.
예.
어제인가요? 시작을 한 것 같고. 그런데 전 이렇게 보건대 한동훈 전 대표 경우는 자기가 이번에 후보 자리를 꿰찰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경선 과정에서.
막판에 양자까지 갔죠. 예.
그랬을 거라고요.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안 됐잖아요. 그거는 이제 한덕수 전 총리와의 뭐 단일화를 염두에 둔 국민의힘 지도부 또는 뭐 그 뒤에 윤석열 씨의 작용이 있었는지 뭐 있었는 걸로들 언론에서 뭐 쓰는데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낙마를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한 일주일여 선거운동 이제 지나고 나서 어제부터 이제 유치원 유세를 하는데 저는 이거 다분히 이 대선 이후 당권 복귀를 위한 그런 포석일 것으로 그렇게 읽혀지고, 그다음에 홍준표 전 시장 경우는 참 어떻게 보면 참 재밌어요.
예. 특사단이 좀 성과가 있었던 겁니까?
특사단이 뭐 몇 사람이 간 모양인데, 뭐 국회의원 한 두어 사람하고 몇 사람 간 모양인데, 완전히 이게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김문수 후보 쪽 입장에서 김문수 후보가 자필로 쓴 서신도 갖고 갔다며 간곡하게 뭐 도와달라 하는 완전히 엎드려 절받기 형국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이 홍 전 시장 경우는 정계은퇴 선언하고 이제 부인하고 이제 하와이 뭐 쉬러 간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하여튼 그렇게 하고 갔는데, 이게 뭐 그 하와이에서 그야말로 어디 그 저 무슨 뭐 SNS인가 어떤 사진도 올렸대요. 부인하고 아주 그 저 정겨운 포즈로 이렇게 그 사진도 찍고 이런 거 올리고 하는데, 완전히 이게 저 즐기고 있는 모양새라, 홍준표 씨의 경우.
예.
이게 또 이재명 후보 또 뭐 어디 지방 유세에선가 뭐 홍준표 전 시장하고 뭐 통화한 내용까지 뭐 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돌아오시면 막걸리 한잔 하고 싶다.
예.
이게 뭐 양쪽에서 다 그냥 러브콜을 보내고, 이게 정계은퇴한 사람이 하와이에서 지금 완전히 이제 신선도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돌아와서는 뭐 어쩔지 모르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양반 며칠 날 돌아올지는 모르지만 와서 뭐 내놓고 뭐 저 김문수 후보 뭐 지지유세 하겠습니까? 지금 양쪽에다 러브콜 받고 정말 해피한데, 저는 이러한 움직임들이요, 무슨 어떤 그 국민의힘의 승리를 위한, 김문수 후보 승리를 위한 어떤 그 적심들이 있어야 되거든.
예.
그런 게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파워를 가지려면. 근데 별로 그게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이게 그냥 겉으로만 하는 것 같은, 이렇게 국민들이 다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막판 또 이제 변수로 꼽히는 것이 이제 단일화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 이준석 후보는 수도권 유세에 집중하고 있는데 성남, 수원, 오전에 성남에서 유세를 했고요. 점심을 이제 안철수 공동선대위원장하고 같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장에 가서 아마 단일화 러브콜을 이제 보내기 위해서 찾아갔던 것 같은데, 일단 이준석 후보는 오늘까지도 자신을 지지해주는 젊은 세대 그리고 진취적인 유권자들에게 도리를 다할 것이다. 선을 긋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속내는 어떤 걸까요?
일단 단일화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다만 뭐 정치를 가능성의 예술 또 뭐 정치는 생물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죠.
네.
앞으로 한 일주일 사이에요. 그러나 이제 방금 뭐 이준석 후보의 속내를 지금 질문을 하시니까 답을 드리자면은 사실 저는 뭐 이런 정치공학적 이야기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만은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를 했을 때 이길 경우에는, 이길 가능성이 높을 때는 단일화를 하겠죠.
네. 네.
그래서 이겼을 경우에 공동정부라든지 지분이라든지 이것을 충분히 요구해서 얻을 수 있었을 때 단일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질게 확실한 판에 자기 힘을 보태도 질게 확실한 판에 단일화를 해서 얻을 게 뭐가 있느냐 이 계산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단일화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단일화를 했을 때 단일화 당한 측, 합쳐진 그 당한 측의 지지자의 70% 이상이 와야만이 단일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준석 후보를 지지한 후보, 만약에 김문수 후보로 단일화 될 경우 이준석 후보를 지지했던 유권자들의 70%가 올 수 있느냐. 현재 여론조사의 추이로 본다면 그렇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단일화 효과 크게 크진 않습니다. 다만 단일화 효과 극대화된다고 한다면은 김문수 후보 측에서 듣는다면은 뭐 펄쩍 뛰겠지만은 이준석 후보로 단일화가 된다 하면 이준석 후보의 지지자층과
김문수? 예.
김문수 후보 측의 지지자들은 70% 이상은 따라올 겁니다. 왜? 이재명 후보가 싫기 때문에. 단일화의 효과 극대화는 이준석 후보로 단일화가 더 크겠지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도층도 아마 또 청년층도 아마 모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단일화를 하기 위해서는 여론조사 할 거 아닙니까?
예.
여론조사를 한다면은 김문수 후보는 확고한 여론조사 지지층이 있습니다. 이 층이 이준석 후보를 전략적으로 찍을까요? 전략적인 선택을 한다면 이준석 후보가 더 유리합니다.
네.
그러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도 이기기가 힘들 것 같다. 그걸 뻔히 안다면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를 하기 어렵겠죠. 그러나 이제 국민의힘당 지지자들이 아주 전략적인 판단해서 이재명 후보를 꺾는 것만 목표로 단일화를 한다면 단일화 효과는 이준석 후보가 더 있다. 이렇다면 이제 모일 수도 있겠지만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단일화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셨는데. 문 의원님, 예.
이하동문이에요. 이하동문 비슷한 생각이고요. 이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기억하기에 2위, 3위 여론조사상 수치로 볼 때 2위와 3위가 합쳐서 1위를 꺾을 가능성이 있을 경우 이때 이제 단일화 효과가 이 폭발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 이거야.
예. 예. 예.
그게 97년 12월 DJP 연합, 김대중, 김종필 이거였잖아.
예.
그 사실은 별로 이렇게 저도 뭐 DJ 김대중 그때 총재 그 당 소속 그 당시에 있었지만 JP하고 김종필하고 워낙 이 정치 역정이 다른 두 세력이 합친다는 거 우리 별로 상상도 안 했거든요.
예.
근데 이게 극적으로 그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뭐 내부 밀약 같은 게 있었죠. 뭐 내각제를 하네 뭐 이런 거.
내각제를 고리로 한 DJP 연합.
예.
예.
어찌됐든 그 후에는 이제 그게 깨져서 결별하게 되는데 하여튼 선거 국면에서는 이 DJP 이게 폭발력을 발휘해서 DJ가 당선됐잖아.
예. 예.
이회창 후보한테. 이회창 거의 대세론 비슷하게 여론조사에 계속 이회창이 앞섰었잖아요, DJ를. 근데 그거 엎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2002년 그 다음 대선. 이게 노무현 정몽준.
예.
이것도 그 2위 와서 이때도 이회창 후보 아닙니까? 그때 여당 후보가 노무현이었다. DJ 때니까. 그렇잖아요. 그러고 이회창 제1야당 후보인데 또 이회창이 대세론을 점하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이게 노무현과 정몽준은 2002년 월드컵 축구협회장하면서 그 붐업이 된 거 아닙니까? 정몽준이라는 인물이.
예.
근데 이 둘이 합치니까 이것도 또 이제 엎었잖아요.
네.
2위, 3위가 합쳐서 엎을 수 있을 때 이게 성사가 되고 본선에서 이긴다 이게.
네.
근데 지금 그 김문수, 이준석이 단일화해서 혹시나 좀 안 의원 얘기한 대로 이준석으로 했을 경우, <laughs> 근데 그거나 잘 모르겠어요.
예. 예.
그거는 좀 나 잘 모르겠는데 이준석 후보의 입장에서는 지금으로 봐서는 둘 합쳐봐야 김문수, 이준석 합쳐봐야 이재명이 못 이긴다.
네. 네.
그러면 향후를 위해서라도 만 42번에 간 넘어서 이준석이 그 선거법상 이번에 출마한 거 아닙니까?
안 한대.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다음을 위해서라도 아마 이준석은 완주할 것이다. 뭐 그렇게 봅니다.
예, 두 분 다 뭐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낮게 예상을 해주셨고, 어제 김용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배우자 TV 토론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성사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재명 후보는 무책임하고 대책 없다고 거절했고, 배우자가 없는 이준석 후보도 아무 말 잔치다 이렇게 일축을 했습니다. 이 상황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뭐 국민의힘당 입장에서 본다면은 후보 배우자의 경쟁력이 국민의힘당 후보의 경쟁력이 더 있다고 본 거니까 한자고 그렇겠죠.
예.
김문수 후보 배우자는 정말 평범한 대한민국의 70대 초반에 삶을 살았고 노동운동가로서 현장에서 치열한 삶을 또 젊었을 때 살았던 그런 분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는데
네. 네. 예. 네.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는 뭐 같은 경기도지사의 부인을 했지만은 법인카드 문제라든지 여러 논란이 일으킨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했겠지요. 그러나 어찌됐든 이제 부인에 대한 검증을 한다는 것은 2022년도 당시에 김건희 그 당시 윤석열 후보의 부인이 워낙 논란이 되다 보니까 이재명 후보 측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예.
부인도 검증하자.
예.
그렇지만 이제 부인 검증까지는 좋은데 토론회를 가능할 것인가? 토론회는 뭐 다 응해야 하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토론회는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문 의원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사실 대통령 부인, 뭐 영부인이라고들 그러잖아요.
예.
퍼스트레이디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들 얘기하는데 법적인 무슨 합법적으로 권한을 가진 게 없는 신분이라고요.
예.
대통령 부인이 되더라도 그런 사람인데, 그리고 저 국민들이 무슨 저 김문수 후보의 부인을 보고 김문수를 찍습니까?
예. 예.
이재명 후보의 부인을 보고 이재명을 찍습니까? 그거 아니죠. 이게 나는 이 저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이게 무슨 어디서 나온 발상인지 알 수가 없어요. 좀 웃긴다. 이렇게 그냥 한마디만 하고 말죠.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슈앤포커스 문학진 안형환 전 국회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내일 오후 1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